공탁금 회수 가능성. 이거 많이 물어봐요. 공탁금, 내가 공탁했는데 나중에 재판에서 결과가 좋지 않았다. 근데 피해자가 공탁금도 회수해가지 않았다. 그럼 내가 공탁금을 가져갈 수 있냐? 공탁금을 피해자가 수령하지 않았는데 내가 그 공탁금을 회수할 수 있냐? 아니, 할 수 없어요. 할 수 없고요. 저희들이 공탁할 때 공탁금 회수 금지, 그, 그 난이 있거든요. 회수를 할 수 없도록 하는 난이 있는데 그것도 저희들이 서명해요. 그래서 공탁금 회수 못하게끔 돼 있어요. 이렇게 안 되면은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. 어쨌든 공탁 해놓고 재판 받아서 형량 낮추고 그리고 공탁금 바로 제가 찾아가야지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웬만해서는 그런 생각 가지신 분들 못하게 하려고 법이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되게 얍실하잖아요, 사실은. 그래서 공탁금은 회수할 수 없으니까요. 그 고려해서 공탁하셔야 될 거예요. 그냥 어차피 피해복 하셔야 되니까 공탁할 때 좀 진정성 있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공탁금 나중에 피해자가 혹시라도 민사소송 들어오면요, 혹시라도 잘 안 들어오는데 이 공탁금 내가 공탁했다는 금액 요거 대항할 수 있어요. 나 이 정도 공탁했으니까 나머지 금액만 주겠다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소송에 대응할 수 있으니까요. 공탁은 좀 적절한 금액에서 하셔야. 근데 결과가 확실하지 않으니까 공탁금을 함부로 막 할 수는 없겠죠. 근데 합의 금 적정한 수준에서 회수하지 못하더라도 하시기 바랍니다.